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정치인들과 문제 논란, 종교 유착 이대로 괜찮나? 이 결국에는 정치 경제가 유착해가지고 서로의 이득 나누기를 하게 되면 문제가 됩니다. 정경유착이라고 그러죠. 이 정종유착, 정치와 종교가 유착돼가지고 종교 권력자들은 신도들의 고열을 빨아먹고 정치권들은 또 국민의 고열을 빨아먹고, 이것도 큰 문제가 되는 겁니다. 정종유착. 이 정언유착도 마찬가지겠죠. 이 부패한 언론인들과 정치인들이 유착돼서 서로의 이득을 위해서 나눠먹기를 하는 거, 이것도 큰 문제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 사회에 항상 이 정치인들이 이 냉철한 이성을 가져야 되는데, 이게 아니라 오직 표에만 욕심을 내고 탐욕을 내다 보니까 이런 문제들이 터지게 되는 것입니다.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. 네, 여기 뭐 신천지 10만 수료식에 등장한 국민의힘 정치인들. 네, 그래서 이게 이제 10만 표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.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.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뭐 국힘의 정치인들, 네, 신천지 신도들 앞에서 국힘 소속 전 현직 도의원들이 신천지 이만희 총회장을 찬양하는 내용의 축사를 전한다. 이렇게 노컷뉴스에서 전하고 있는데, 이게 뭐 신천지고 뭘 떠나서 정치인들과 종교인들의 유착은 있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정치인들도 그렇고 종교인들도 그렇고 교묘하게 이걸 이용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. 이러한 부분들. 네, 이 백경현 구리시장이 이단 신천지 행사에 축전을 보냈다. 앞으로 주의하겠다. 이런 얘기가 노컷뉴스에서 보도됐는데, 이게 굉장히 이 정치권과 이 종교의 유착이라는 것은 이거는 정말 큰 문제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깨어나야 됩니다. 이거. 그리고 이 정치가 이미 썩어서 우리나라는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 아니면 안 돼요. 네, 그래서 건전한 국민들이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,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, 그리고 국회의원 국민 소환제 제도를 운영해야지, 그렇지 않고 이 소수의 부패한 지배자들이, 부패한 기득권들이 또 종교 권력과 손을 잡고 세상을 어지럽히게 되면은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. 네, 여기 보면은 네, CPBC에서 이렇게 보면은 이금재 신부 신천지 정치인 축사 이용해 전도에 활용하기도 한다. 네, 이러한 보도를 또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선량한 그러한 종교인들은 신도들에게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양심 실천과 사랑 실천이다. 이거 강조하고 본인이 그걸 실천하는 거지 종교하고 연루되면 안 됩니다. 종교하고. 네, 이거 정치와 종교를 완전히 분리해서 생각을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. 네, 신천지 정치인 가족까지 섭외 대상으로 제시하고 섭외 지침 문건을 입수했다. 이렇게 얘기하는데, 이 노컷뉴스 보면은 여성 장관부터 정치인 가족까지 섭외 대상으로 지시했다. 이런 얘기가 나와요. 이거요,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그리고 이런 종교라면은 이 신도들이 냉철한 판단을 내리고 이건 아닙니다 라고 얘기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. 네, 특정 후보 지지 활동했다. 신천지 정치인과 연루 가능성 머니투데이에서 전하고 있는데, 이런 유혹에서 넘어가면 안 된다. 그리고 정치인, 종교인도 이런 유혹을 뿌려서도 안 된다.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요. 네, 코로나19 국가 초유사태 국민 건강이 우선, 신천지 정치인 유착 의혹 강제수사 지켜봐야 된다. 이거 이 종교와 종교 자체와 정치인들의 유착 안 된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신도들도 가장 중요한 게 사랑과 양심 실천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야지 종교에 휩쓸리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. 네, 동아일보에도 보면은 신천지 정치인들에게 성도들 공포에 떨지 않게 정책 세워달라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건데, 가장 중요한 것은 양심과 사랑 실천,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다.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요. 또 이 김도영 교수는 유명 대학 총장 JMS 정명석 만나고 다닌다 또 폭로했는데요. 이 총장도 마찬가지고 모두가 마찬가지입니다. 정신 차려가지고 냉철한 이성과 합리를 가지고 판단하지 않으면 안 된다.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이단 논란 목사와 한국계 미국 정치인의 커넥션. 정치와 종교는 분리돼야 된다. 저는 이거 계속 외칩니다. 연예인, 정치인 다 있다. JMS 내 VIP 전담 엘리트 조직의 정체에 대해서 중앙일보도 보도하고 있죠. 네, 연예인, 정치인, 교수, 박사 이들의 내부 조직 실체다. 그래서 이 종교 조직들이 보면은 포섭을 하는 거예요. 교수들 포섭하고 뭐 의사들 포섭하고 정치인들 포섭하고 이러는데, 또는 스스로 이 종교 단체들이 정당을 만들어 가지고 또 정치에 직접 나서는 경우도 있죠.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.
JMS 내에 VIP 전담팀이 있다. 국회의원, 대학 총장을 접촉한다. 국민일보가 전하고 있고, 네, 이 참 심각합니다. 그래서 만약에 대학도 마찬가지예요. 대학도 교수가 뭐 국힘 편을 든다, 또는 수업 시간에 민주당 편을 든다 그러면 학생들이 냉철하게 교수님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라고 선을 딱 그어줘야 되는 거예요. 종교도 마찬가지입니다. 신도들이 목사님이나 뭐 스님이나 이런 분들이 정치 편향적인 자세를 취한다 그러면 이건 아닙니다라고 선을 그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성이 마비되면 그 종교도 끝나는 겁니다. 그리고 정치인들 스스로 정종 유착이 되면 안 돼요. 그동안 정치와 경제가 유착되고 정치와 언론이 유착되고 정치와 또 각종 시민 사회단체가 유착돼가지고 표 거래하고 또 국민 세금을 거기에 또 보조금으로 지원해주고 이런 일들이 지속적으로 일어나지 않았습니까? 그러니까 이제 우리 국민들이 정신을 차려가지고 이 나라가 합리적이고 이성적으로 돌아갈 수 있게끔 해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지금 하나부터 열까지 대한민국은 엉망진창이고 아주 위험한 상황이다. 정치도 엉망, 언론도 엉망, 경제도 엉망, 시민사회단체도 엉망, 이 종교도 엉망, 아주 심각한 문제고 대한민국 국민들은 탈한국, 저출산, 자살률, 고령화에 시달리고 있고 정말 이 대한민국이 어떻게 돼야 할지 가슴이 아픕니다. 우리 모두가 정신을 차리고 이 나라를 합리적, 이성적으로 바꿔놔야 된다. 그리고 정치의 궁극적 목적은 국민의 행복이다. 그리고 종교의 궁극적 목적 또한 양심 실천과 사랑 실천이 그 궁극적 목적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. 누군가를 신격화시키고 우상화시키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아야 되고 정치적 탐욕과 종교적 탐욕, 이를 위하여 정치와 종교가 손을 잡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.